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토르입니다. 부진의 늪에 빠져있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슈퍼루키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그 주인공은 오늘 데뷔전에서 선발승을 기록한 알렉 마노아 선수입니다. 마노아는 양키 스타디움에서 열린 뉴욕 양키스와의 더블헤더 일 차전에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동안 팔십팔 개의 공으로 이 피안타 이 볼넷 칠 탈삼진 무실점으로 완벽한 피칭을 선보이며 팀의 승리를 안겼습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것은 마노아 선수의 구위입니다. 마노아의 포심은 최고 구속 백오십칠 킬로미터를 기록했고 싱커는 최고 백오십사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메이저리그 데뷔전임에도 불구하고 양키스 타자들을 압도했습니다. 마노아가 오늘 허용한 열세 개의 타구 중 단 두 개만이 구십오 마일 이상을 기록한 강한 타구였으며 마흔두 번의 스윙 중 열세 번의 헛스윙을 유도하며 삼십일 퍼센트의 헛스윙 유도율을 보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신인 드래프트 전체 십일 순위로 지명된 마노아의 올해 트리플 에이 성적은 십팔 이닝 일 실점 이십칠 탈삼진입니다. 두각을 나타내며 이 년도 되지 않아 메이저리그 데뷔전을 가진 것뿐만 아니라 역대급 데뷔전으로 자신의 이름을 제대로 각인시켰습니다. 참고로 토론토 역사상 데뷔전에서 육 이닝 이상 무실점에 칠 탈삼진 이상을 기록한 선수는 마노아 선수가 최초입니다. 마노아 선수는 토론토 선발 로테이션에 큰 힘이 되어줄 만한 인상적인 경기력을 선보였는데요. 마노아 선수에 대한 토론토 현지 팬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마노아가 나오는 날이야. 드디어 마노아가 나오는 날이 왔군. 마노아 화이팅! 마노아 선발에다가 하늘색 유니폼이야. 완벽해. 마노아의 열정을 보니 세상은 아직 그리 끔찍한 곳은 아닌가 봐. 오늘 그리척이 홈런 칠 거야. 과연 보와 불계주가 경기 초반에 마노아에게 득점 지원을 해줄까? 내가 데뷔하는 것도 아닌데 엄청 설레고 떨리네. 나 지금 너무 긴장돼. 세상에, 드디어 마노아가 마운드에 올라갔어. 마노아가 좋은 출발로 자신감을 얻기를 기도 중이야. 내가 마노아보다 더 긴장한 것 같아. 부담 갖지 말고 던져, 마노아. 오늘 혹시 잘 못하더라도 비난하지 말자. 마노아가 배우고 발전하길 기다려주자. 방금 체인지업 지렸다. 마노아 메이저 무대에서도 잘하네. 메이저리그 첫 삼진 상대가 오도어라니. 역시 마노아는 우리 선수야. 아직 슬라이더로 잡은 스트라이크가 없어. 지금까진 인상적인 경기력이야. 마노아는 나의 남자친구야. 좋은 투구야. 공의 움직임이 좋아. 마노아는 이미 우리 팀 투수 중 절반보다는 나은 것 같아. 에런 저지의 헛스윙은 마치 나의 골프 스윙 같네. 참고로 난 골프 칠 줄 몰라. 네이트 피어슨이랑은 이제 절교야. 마노아가 이제 나의 친구야. 마노아는 당연히 긴장했겠지만 마노아의 투구는 환상적이야. 방금 슬라이더 개쩔었어. 정말 인상적인 데뷔 첫 이닝이었어. 축하해, 마노아. 메이저리그에 온 걸 환영해, 마노아. 전설의 탄생. 우린 월드시리즈 우승할 거야. 마노아 정말 잘하네.
우리의 삼선발을 찾은 것 같아. 마노아 최고 구속이 몇이야? 백 마일 던져? 구십육 마일 정도 던질걸? 구십이에서 구십육 정도 던져. 마노아 직구의 무브먼트가 엄청나. 가드너한테 던진 마지막 공 무브먼트가 엄청났어. 육 인치는 움직인 것 같아. 오늘 피어슨은 왜 안 나온 거야? 마노아 경기 보느라 바빠서. 템파베이랑 경기할 때보다 더 재밌군. 마노아 이 친구 맘에 들어. 분명 부드러운 손을 가졌을 거야. 마노아 진짜 개 잘하네. 마노아 지금까지의 경기력은 엄청나. 좋은 삼선발감을 찾은 것 같아. 마노아 너무 잘한다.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의 무브먼트가 상성이 정말 잘 맞을 것 같아. 마노아가 나에게 새로운 인생을 줬어. 젠장, 이제 마노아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투수야. 오늘 경기 정말 즐거워. 이거 실화냐? 마노아는 정신력이 뛰어난 것 같아. 주자가 나가도 흔들리지 않아. 마노아의 공격적인 모습이 마음에 들어. 마노아는 진짜야. 마노아는 오늘 양키스를 마이너리그 수준으로 만들었어. 경기 내내 약한 뜬공과 땅볼, 헛스윙밖에 없었어. 오늘 이 루에 한 명의 주자도 허용하지 않았어. 우리 선발 로테이션이 류현진, 레이, 마츠, 스트리플링, 마노아라니. 정말 좋은 선발진이야. 믿기지 않아. 류현진이 마노아를 안아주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아. 마노아는 앞으로 절대 지지 않을 거야. 어서 빨리 마노아를 토론토 홈구장에서 보고 싶어. 이상 마노아 선수의 경기에 대한 토론토 팬들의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네이트 선수가 생각만큼의 활약을 해주지 못해 아쉬웠지만 마노아 선수가 정말 혜성 같은 등장을 했네요. 다음 경기도 정말 기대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